여보세요?
예, 허준선생티비입니다.
아, 예. 그,
어디십니까? 어디 누구십니까?
아, 대구입니다.
예, 예.
대구인데, 아까 내가 예, 문자를 보다가 유해, 유여해 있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
유해 박사하고 정준길 그 변호사님은 참 좋은 분이시던데, 왜 그래, 이 문자에 그렇게 막 나쁘게 그 음해를 하대야.
예.
그런 사람 돌아가봤잖아요. 그런 사람 좋아갖고 내가 문자 몇 번 봤거든, 계속예. 보이 홍문종 의원을 계속 나가고 나 요리 올라고 맘 묵대야.
예.
예, 예, 우리 공화당으로 오가고 아래 이십칠 일 날입니까? 설시고 이튿날 그 집회할 때가 그래 반갑게 인사해서 들어올라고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 생각하고 하던데 이 문자는 어, 사람들 이해가 안 가예. 왜 그래 막 나쁘게 말을 하고 음해하고 하에 두 사람 다 돌아가는 것대요 지금요. 내 너무 안타까워가 합니다. 나도 예 조원진 대표님을 진짜 참 뭐, 저, 너무 참 동정심이 가고 참 훌륭한 분이시고 이래서 진짜 어, 저 홍문종 쪽으로 안 가고 내가 조원진 대표님 얼마나 내 그거 좋아하십니까? 내 바로 옆에 살고 이랬는데 아, 그, 저, 그 두 분을 내쫓아 보는 거, 그 너무 내 오늘 내 진짜 얘 문자 계속 하루 종일 보면 너무 가슴 아팠어요.
아니, 그래. 그러니까 그게 지켜봐야 되는데.
아, 지켜보는 게 아니고, 예.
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이야기가 계속 방송을 보시면 보이잖아요. 새누리당이 있어요.
새누리당이 이 유여해 박사가 처음에 새누리당 생각도 안 했어요. 우리 공화당을 생각했는데,
아니, 그게 아니고 자, 이야기 들어보시라고. 이제 새누리당이 그 정강용이가 만들었던 새누리당이에요.
예.
여보세요?
그래, 그 소리는 이제 오늘, 그,
아니, 그러니까 지금 계속 확인 중에 있으니까 무조건 뭐 그 하지 말고 확인을 하시고 전화를 주셔야 되고, 지금 뭐냐면 행집행정지를 하면서 거기에 인적사항을 다 해가지고 지금 그 새누리당에 입당하라고 지금 메시지가 오늘 그 날라오고 있다고 하니까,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지금 이 전화 지금 그 이 댓글창에서 우리 공화당 당원들을 빼가기 위해서 새누리당으로 한다고 지금 오니까 확인을 해봐야 돼요.
예.
무조건 그, 그러지 마시고.
그 뭐다. 그게 아니고, 예. 댓글 다는 사람들이 모두 착각하고 계요. 오해를 해요.
아니, 착각이 아니라 지금 그 저 메시지가 왔다고 하지 않습니까? 거기 갔던 사람들이 행집행정지에 인적사항을 준 사람들이. 그리고 정준길이 정준길 변호사가 새누리당의 대표로 돼 있다 그러잖아요.
언제 그,
확인을 하시고 전화를 주셔야지 무조건.
언제 오늘 만들 오늘 그 만들어가 한 게 아닙니까? 새누리당.
아니에요. 그 전에 있었다고. 정강용이한테 뭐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새누리당이 정강용이 있을 때 자, 잘 아셔야 되는 게 정강용이 새누리당을 만들어서 조원진 대표 그 대통령 후보를 내세워가지고 그 끝나고 나서 이제 문제가 돼서 새누리당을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그, 그 구치소에 가서 면회까지 가서 그걸 받아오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도저히 안 돼서 이 대한애국당을 만드는 거예요. 그 당의 대표로 지금 정준길이 돼 있다고 그러잖아요. 확인을 좀 해보시라고.
근데 탄핵 무효, 뭐 탄핵은 무효다 하면서 줄서가 안 갑니까? 그 이제 이제 그래 하면 그 빨리 뭐든지 뭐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참 그래 하는 것, 그 무슨 똑같아요. 우리 공화당하고 여, 유영해
아니 똑같은데 참 자, 자 보시라고요. 우리가 지금 이 최근에 와서 또 홍 그 대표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계속 그래 왔잖아요. 산전수전을 다 깨끗잖아요. 그런데 지금 뭐냐 이냐면 댓글창에 올라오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우리 그 공화당의 연단에 서서 어? 해가지고 결국은 그 당원 가입하라고 오니까 당원들을 빼가려고 하고 있다고 지금 그 댓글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알겠습니까?
저는 빼간다고 생각 안 합니다. 그
아니 빼, 안 빼간다. 그 거기에 저 뭐
나도 서울 살마 그 가겠어요. 계속
아니 그런 소리는 그 본인 생각이고,
우리 공화당은 안 나가지야.
아니 내일도 뭐 식당에 뭐 밥도 사준다 그거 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. 그리고 메시지가 온다 그러잖아요.
그래 이제 같이 해줘이 고마워가 그래 밥 사주고 한다 하면 저는 그래 생각 안 해요.
그게 아니라 당원 가입하라고 온다 그러잖아요. 우리 고당이 있는데 우리 공화당이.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언제 공화 탄핵 무효하면서 그 이제 법원에 제출하는데 그 이제 가족이 고맙다고 그래 이제 밥 사주고 하는 거지 뭐.
아니 고마우면 그 당원 가입하라고는 왜 오느냐고요. 우리 공화당 당원들한테 그 가서 서명을 했는데 당원 가입하라고 오는 건 왜 옵니까?
당원 가입은 이제 그, 그 사람이 뭐 새누리당을 만들겠어요? 안 만듭니다. 우리 공화당도.
만들어지가 있다니까. 참말로 참. 아니 정준길 변호사가 새누리당 대표로 돼 있다고요.
아, 모르겠습니다.
아 모르면 그래. 모르면 확인을 좀 해보셔야지. 무조건 그 그 하는 대로 전화를 하시면 안 되죠. 그걸 확인해 보시라고.
당원 가입해도 우리 공화당은 있는데 내가 가입돼 있는데 그건 해도 그건 탄핵 무효 외칠 때만 하고 딱 많은 기지 그 갑니까? 안 갑니다.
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지켜봐야 되는 거지고. 고마세요. 고마 그거 하세요. 좀 뭐 전화를 주실 때도 확인해 보시고 전화를 주세요. 뭘 말씀을.